우리 이제 문형 익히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문형 익히기. 자, 교재는 이게 없죠? 자, 오십 음도를 확실히 알아야만 동사를 잘 익히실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앞에서 배웠을 때 이런 단이 있었고요. 행이 있었어요. 자, 단은 뭐였죠? 예, 모음에 해당되는 거였죠? 자, 그래서 모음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개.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와, 라, 야, 마, 하 이런 식으로 다 아가 들어가니까 아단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는 보면 리, 미, 히, 리, 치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 이가 들어가니까 이단. 여기는 또 우가 들어가니까 우단. 그리고 여기는 다 에가 들어가니까 에단. 여기는 다 오가 들어가니까 오단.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외우셔야 되냐면요. 타행의 이단은 뭐예요? 그러면 어, 타행의 이단은 치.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사행의 아단은 뭐예요? 그러면 어, 사. 사행의 에단은 뭐예요? 세. 사행의 오단은 뭐예요? 소. 이게 빨리빨리 나올 정도로 아주 완벽하게 외우셔야 돼요. 음, 이거를 완벽하게 하신 다음에 동사 분류를 하실게요. 자, 그러면 다 알, 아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동사 분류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동사 종류는요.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어, 이거는 왜 이렇게 분류를 했냐면요. 동사를 활용을 하는데요. 앞으로 뭐 정중형 또는 뭐 부정형, 뭐 가능형, 가정형 등등등 이렇게 많은 활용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활용할 때마다요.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각각 그 동사 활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활용을 하는 동사끼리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숙지하시면요. 나중에 굉장히 편한데요. 잘 이해를 못 하시거나 잘 외우시지 않으면 나중에 계속 틀리고 너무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동사 어렵지 않으니까요. 처음에 좀 집중해서 잘 익히실게요. 자, 그러면 먼저 삼 그룹부터 볼게요. 항상 동사 설명할 때는요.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이렇게 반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삼 그룹은요. 불규칙 동사예요. 어, 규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행히 두 개밖에 없어요. 자, 불규칙 동사는 する, 하다, 来る 하면은 오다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룹 동사는요. る로 끝나고 る 앞에가 이단이나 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 조건은 る로 끝나고요. 두 번째 조건은 る 앞에 이단이나 에단이 와야 돼요.
어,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좀 이따가 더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일 그룹은요. 쉽게 말하면 뭐 이 그룹이랑 삼 그룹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일 그룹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특징을 봤더니 첫 번째 특징은요. 이렇게 루루 안 끝나는 거. 끝에가 루루 끝나지 않는 거 있죠? 자, 다 루루 안 끝나잖아요. 이런 거는 다 일 그룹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루루 안 끝나는 거. 자, 두 번째는 루루 끝나는데 루 앞에가 아단, 우단, 오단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루루 끝나는데, 자, 아까는 아, 이, 우, 에, 오 이렇게 두 번째랑 네 번째 게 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 제외한 나머지 아단, 우단, 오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아단, 우단, 오단이 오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아루가 있으면요. 아루는 아, 이, 우, 에, 오에서 제일 위에 있죠. 그러니까 아단이니까 요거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루. 우루는 아, 이, 우, 에, 오 가운데 있죠. 그러니까 요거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토루. 자, 토루는 타치츠테토에서 제일 밑에 있죠. 그러니까 오단이 오는 거예요. 자, 이것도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예외 일 그룹 동사 별표. 자, 예외 일 그룹은요. 이 그룹 같이 생겼지만 일 그룹으로 분류하기 때문에 예외 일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루 앞, 다 루로 끝나고요. 루 앞에가 여기 이 단이나 에단으로 끝나잖아요. 자, 그래서 생긴 거는 이 그룹 같이 생겼지만 일 그룹으로 분류해 주는 거예요. 자, 카에루 하면은 돌아가다, 돌아오다. 시루, 알다, 키루, 자르다, 하이루, 들어가다, 하시루, 어, 뛰다가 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